밥 먹듯이 철야를 하고 잠 못 자고 철야를 했는데도 그 다음날 철야를 안 하면은 다들 뺑뺑이 돌렸습니다. 내 마음에 말도 못하고 한마디 잘못하면 잘라버리기 때문에.
가장 우리 레미콘 노동자들이 원하는 게 뭐냐? 건설기계가 지금 현재 일대나 월대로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우리 레미콘 노동자들은 지금 아쉽게도 탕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 탕튀기를 폐지하고 일대나 월대로 가야 되겠습니다. 팔호제라는 것은 여덟 시에 시작해서 다섯 시에 끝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 레미콘 노동자들은 어떻습니까? 네 시 오십구 분에도 들어와서 일곱 시에도 들어오고 여덟 시에 들어와도 그게 바-, 과연 팔호제인지, 그래서 우리가 연장 근로에 대한 수당을 반드시 받아야 될 겁니다. 휴일에 일할 때는 반드시 휴일 수당을 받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휴일 수당을 받는 현장이 몇 군데 있습니다. 우리도 반드시 휴일 수당을 받고 일할 수 있게끔 해야 될 것입니다. 투쟁이 없는 조직은 조직이 아닙니다. 노동의 가치, 그게 하루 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만한 대가가 치러져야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지들 함께 합시다. 같이 투쟁합시다. 투쟁!